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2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 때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상처나 이제 우그러들고 멍든 것들이 얼마나 빨리 원 상태로 회복이 되느냐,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런 모서리에 부딪혀서 이게 팔이나 어디에 이렇게 좀 어깨나 멍이 들 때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멍든 것이 한 2, 3일 지나면 빨리 낫는 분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일주일 지나도 열흘 지나도 시퍼런 멍자국이 그대로 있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이 다르다는 거죠. 또 철고무로 만든 이렇게 조그만 공 같은 걸 이렇게 톡톡 던지면 이렇게 톡톡 튀어서 천장까지 닿는데, 뚜껑으로 만든 공을 아무리 던져도 그냥 바닥에 딱 붙어서 튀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사람들 마음이나 감정도 비슷해서 누가 나를 욕하거나 비난하는 말, 이렇게 마음의 감정의 상처를 받았을 때 어떤 사람은 2, 3일, 일주일 지나면 툭툭 털고 그냥 아프고 기분 나쁘지만 털고 일어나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한 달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누가 나한테 욕한 것, 그때 상처받은 것이 안 풀리는 사람이 있어요. 회복 탄력성이 아주 늦은 거죠. 이게 자기 먼저 고생하는 거예요. 말한 사람은 그런 거 말한 줄도 몰라, 기억도 안 하거든요. 근데 말 한두 마디 나쁜 말 들은 나는 이것이 이놈이 하고 그냥 계속 속에서 1년이고 2년이고 이렇게 좀 마음의 감정을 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시어머니가 또 누가 나한테 한두 마디 한 잔소리 이런저런 꾸지람을 평생 마음에 품고 사는 분들도 있어요.
그것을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것이 더 깊어지고 오래 가면 그런 것을 우리는 한국 사람 특유의 한이 된다라고 우리는 말을 하고, 한국 사람들은 참 한이 많은 민족이다, 한이 많은 백성이다, 그런 말을 하고요. 우리가 또 그런 것을 종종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한이라는 것도 쉽게 말씀드리면 누군가가 나한테 막 욕을 하든 모욕을 하든 이런저런 막 그런 나쁜 뭔가 상처를 줬을 때 요거를 좀 풀어내야 되는데 요거를 죽을 때까지 못 푼 거예요. 이게 똘똘 요게 뭉쳐갖고 여기 이제 뭐예요? 감정의 응어리가 지나서 한이 되는 이런 일이 있다라고 우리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이것을 좀 바라보는 경향이 있죠. 회복 탄력성은 우리 매일매일 일상생활의 행불행에 아주 중요합니다. 회복 탄력성은 우리 신앙생활에도 아주 중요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바울이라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한마디로 말하면 회복 탄력성이 아주 탁월한 분이에요. 아주 높은 분이에요. 지금 이제 사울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옥에 가두려고 다메섹으로 대제사장 공문을 받아서 사람들 이끌고 막 달려가죠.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눈이 멀고 식음을 전폐하고 3일간 꼼짝을 못하죠. 자기 그 전에 알았던 게 이렇게 180도 확 틀려버리는 거예요. 자기 가치관이 전도가 일어나고, 그리고 자기 인생의 꿈이 다 꺾인 거예요. 좌절이 된 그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을 예수님 만나면서 경험을 합니다. 더군다나 또 우리 몸도, 바울의 몸도 식음을 전폐하고 눈을 못 볼 정도로 극도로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제 아나니아가 와서 사울에게 안수기도하고, 형제 사울아, 내가 만난 예수님이 내게 이런 말씀 해주셨다. 내가 너한테 예수님 이름으로 안수기도한다. 또 성령 충만 받아라. 또 이제 눈 나아질 거다. 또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복음 전하는 사람 되어라 라고 안수기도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죠. 19절 거기 중간절 보시면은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요 이제 3일 식음 전폐하고 아나니아가 안수기도 해주고 눈 뜨고 밥 먹고 요렇게 하는데 며칠, 한 4, 5일, 5, 6일 요렇게 같이 사울과 다메섹에 있는 몇몇 그리스도인들이 같이 지내게 됩니다. 이걸 요즘 우리말로 말하면 뭐 4박 5일 수련회를 했다, 기도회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셔도 좋을 겁니다. 사울은 사울대로 자기 할 말이 있죠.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으려고 다메섹 공문 여기 있어, 이거 내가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예수님 만나서 내가 이렇게 됐시오, 뭐 이런 말을 하고요. 또 거기 있던 아나니아나 유다나 이런 거기 있는 사람들도, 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 우리가 이전에는 예루살렘에 이렇게 있었는데 뭐 스데반 순교 때문에 도망가서 이렇게 이렇게 지냈습니다. 뭐 당신 온다는 소리 우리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 서로가 며칠 지내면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뭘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런 이야기를 며칠이고 이 사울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서로가 믿음이 하나가 돼요. 예수님을 같이 더 알아가는 귀한 일이 일어납니다. 20절 보시면 며칠을 지나고 나서 20절 보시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 그랬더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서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예수님 이름 부른 사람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대제사장에게 끌어가려고 온 사람 아니냐라고 유대인들이 깜짝 놀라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중요한 단어가 20절 앞에 있는 즉시로라는 단어예요. 즉시로. 이제 몸이 회복이 되고 눈을 다시 보게 되고 이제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몸이 회복이 되니까 즉시로 시내 나가서 회당에 가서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는다. 예수님 믿어야만 산다. 이러한 복음을 아주 강력하게 전하게 되죠. 이것은 이제 불과 며칠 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오던 사울이 180도 완전히 뒤바뀌어져서 정반대가 돼서 지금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며칠 전에는 예수 믿으면 너희들 다 죽어, 내가 잡아갈 거야, 요 말 하러 왔던 사람이에요. 근데 며칠 지나는 사이에 말이 180도 확 바뀌어서 예수님 믿어야 삽니다. 예수님 꼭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 말을 하고 있단 말이죠. 사람들이 막 혼란스러운 거예요. 저거 이중 스파이 아니야 저거? 우리도 유혹하려고 일부러 저라는 거 함정 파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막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지만 담대하게 22절 보시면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했다. 그랬더니 다메섹 사는 많은 유대인들이 당혹했다. 이게 무슨 말이야 하고 혼란스러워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만약 이때 사울이 이러한 은혜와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고도 즉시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아유, 한 달 있다 해야지, 1년 있다 해야지 라고 미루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이라는 사도는 태어나지를 않았을 겁니다. 하여튼 몸이 회복이 되고 여러 가지 좀 건강이 정상이 되니까 즉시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이 있죠. 이 책에 이제 여러 가지 말을 하는데, 소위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첫 번째 원리가 뭐냐? 자신의 삶을 스스로 주도해라 예요. 다른 사람한테 끌려가지 말고 누가 시켜서 하지 말고 자기 삶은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동쪽을 가든 서쪽을 가든 자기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정리 딱 되면은 스스로 결정해서 주도해라. 이게 이제 성공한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속담에도 우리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할 일 내일로 미루지 마라. 이게 참 이게 힘든 말이에요. 저도 이게 뭐 안 될 때가 참 많고, 우리 아이들, 아들, 딸 보면은 오늘 할 일 오늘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숙제 오늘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방학 숙제 오늘 내일 안 하다가 이제 학교 가기 2, 3일 전에 막 밀린 거 일기 쓰고, 그죠? 뭐 그런 뭐 기억 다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 누구든지 오늘 할 일 오늘 딱딱딱 마무리하면은 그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할 가능성이 아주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대부분은 오늘 할 일 뭐 내일 할게, 다음 주는 꼭 해야지. 그러다 일주일 가고 뭐 한 달 가고 뭐 1년 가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들의 이제 한 모습이기도 하죠. 사울이 바울 될 수 있었던 가장 좋은 이분의 장점이 뭐냐? 결단력이에요. 한번 이게 옳다 딱 결정이 되면 그때 즉시 바로 실천하는, 내일로 미루지 않고 오늘 바로 딱 하는 그런 결단력이 있어서 대단한 일을 하고, 또 하나님이 이러한 바울의 장점을 써서 사실은 이방인의 사도로 쓰시는 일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나무가 높이 자랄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매듭이 이렇게 한 뼘마다 있어서 대나무가 뭐 20m, 30m 쭉쭉 자라질 않습니까? 만약 대나무가 요 매듭이 없으면은 5m도 크기 힘들 거예요. 바람 휙 불면 뚝 부러지면 이건 뭐 그대로 부러지고 죽는 거죠. 근데 20, 30m 쭉 뭐 흔들거려도 크거든요. 우리 인생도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저런 일들 우리는 다 뭐 이런저런 사건이 있고 뭐 고민이 있고 어려움도 있겠지만 또 그런 것을 이렇게 매듭을 짓고 또 매듭을 짓고 또 정리할 거 정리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 또 크고 거기서 또 크고 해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할 수가 있을 줄 압니다. 매듭을 짓지 못하면은 더 이상 성장하기가 어려워져요. 한계가 있는 거죠. 우리 축구 선수들, 옛날에 우리 한국 축구 선수들 보면은 막 이렇게 골문 앞까지 막 공을 몰고 가서 골문 앞에서 슛을 할까 말까 막 멈칫멈칫하다 그 순간에 공을 딱 뺏기는 일들이 참 옛날에 많았어요. 요즘 많이 좋아졌죠. 골 들어갈 확률은 반반이에요. 그죠? 선수가 슈팅해서 들어갈 수 있고 안 들어갈 수 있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 꼭 내가 골 넣어야지 하면 그거 뭐 골 넣을 수가 없는 거죠. 뭐 손흥민이나 차범근 같은 분들도 보면은 확률이 그렇게 안 높아요. 그죠? 여러분 가끔 텔레비전 보시듯이 매번 찰 때마다 골 넣는 일은 절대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과감하게 슈팅하면은 뭐 들어가면 감사, 뭐 안 들어가면 또 그 다음에 차면 되는 거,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슈팅하는 거 딱 결단력이라는 거죠. 우리는 오늘도 하루하루를 살면서 크든 작든 이거 할까 말까, 어떻게 할까라는 것들에 우리는 늘 결정할 일들이 뭐 개인은 개인, 뭐 집은 집, 또 나라는 나라, 뭐 우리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이렇게 저렇게 매일매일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또 이것이 옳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다라고 결정이 되면 오늘 사울이 한 말이 뭡니까? 즉시로 회당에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전파하면서 바울이 바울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